Bonjour tout le monde. Je m'appelle 동영. 어, je suis en France. 프랑스 워홀 삼 개월 차에 접어들고 있는 동영이라고 합니다. 제가 이전에 채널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단독 채널을 하나 만들어서 제가 현재 생활하고 있는 모습이나 일상생활들을 좀 더 깊이 있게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또 개설을 하게 되었어요. 워홀 삼 개월 차에 접어들면서 드는 생각은, 아, 역시 유럽은 참 쉽지가 않구나. 특히 유럽 국가 같은 경우에는 현지 언어를 체계적으로 준비하지 않고는 바로 여러 가지 상황에서 맞닥뜨릴 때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한국에 있을 때, 어, 총 삼 년 정도 커리어를 쌓았고요. 그 커리어라는 게 사실 일반 직장인이죠. 그렇지만 경력을 좀 더 완성하지 못하고 제가 한국을 떠나게 된 이유는 정말 제가 원하고 되고 싶고 하고 싶은 일을 하게 돼서 여기 왔습니다. 제가 어떤 일을 지금 지망하고 있고 또 하고 있는지는 곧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에 있을 때는 정말 제가 책을 펴지 않는 이상 언어는 늘 기회가 없었는데, 그래도 막상 프랑스에 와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매체나 특히 이제 프랑스 사람들을 분들을 많이 만나고 접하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들어야 되고 또 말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 있잖아요. 어떻게 반강제적으로라도 귀가 좀 많이 트이고 발음도 조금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지금 살고 있는 곳은 그랑테스트라는 큰 주 안에 작은 소도시에서 생활을 하고 있고요. 파리랑은 떼제베로 두 시간 정도? 한 시간인가 두 시간인가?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고요. 많은 것을 알려드리지 못한 첫 영상이지만 그래도 궁금하신 점이나 제가 아는 한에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<laughs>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어, 저는 또 빠른 후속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